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정체는 사실 썬요원이 아닌 마미손이에요. 도너맨 미안해. 마이크 못 쳐서 미안해. 그래서 오늘은 내가 너에게 마이크 넘기고 서비스로 귀청소까지 해줄게. 폭염에 복면 쓰고 물구덩이에 처박혀 귀청소해주는 내 기분을 네가 알아. 사과 받아줄 겸 누워. 노랑이 왕건이 김밥이 대왕 기지들아 기다려라. 이 만화에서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기지점프 귀지점프 와다다다다다다다. 와나건들 기지 엄청 많네. 제대로 빡세게 기지들 더 바다 빌라이 기지 점프실. 그럼 이거 완전 엄청 커 엄청 커. 귓구멍 조만 고통받고 각잘 재고 김밥 파기 개수시고 야 기지들아 사실 다 정력을 얻기위함이라고. 계획대로 돼가고 있어. 귀청소 빡세게 받은 마미손 귀 안쪽부터 시작. 도너맨 귓구멍 속 슬램덩크 팅글 팅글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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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이게 요즘 유행이라며 세상 기지 없어져라. 내가 여기서 쓰러질 것 같냐 기지들아. 넘어져도 쓰리고 시간도 길고 내 귀이개도 길어. 모험은 시작됐어. 마미손 가자. Let's go. 도너맨 미안해. 마이크 못 쳐서 미안해. 노랑이 왕건이 김밥이 대왕 기지들아 기다려라. 이 만화에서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귀지점프 귀지점프 와다다다다다다다. 폭염에 무명 쓰고 귀청소해서 그런지 힘드네. 이제 말 좀만 할게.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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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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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획대로 되고 있어.